예, 일단은 간단하게 예, 오늘은 예, 기, 예, 종목 진단 하다가 예, 기법 강의로 예, 나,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프로텍. 프로텍, 예, 요것도 지금 라이파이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예, 여기서 중심봉이 하나 썼어요. 예, 상한가, 예, 상한가에 임박하는 예, 중심봉이 하나 썼죠. 그죠? 예, 프로텍은 예, 팔천사백팔십 원에 예, 이십 퍼센트 들어가셨다. 자, 일단은 예, 매수가가 예, 저 정도면은 충분히 예, 괜찮은 매수가입니다. 비중도 뭐 적당한 것 같아요. 적당한 것 같고, 예, 그 정도 예, 팔천사백 원까지는 예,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그 부분까지 충분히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판단이 되어지고요. 어, 일단은 이, 조-, 이 종목의 손절 라인은, 음, 칠천팔백 원 예, 손절 라인을 잡아보시고요. 이제 라이파이 관련주 유양디엔지가 다 가고 있는데 이 종목만 안 가죠. 예, 의도적으로 누르는 듯한 흐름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일단 기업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 피이알이 오밖에 안 나오고 피비알이 영 점 구육, 예, 저평가죠. 예, 저평가 구간이고요. 반도체 장비 업체입니다. 업체고, 어, 라이파이 관련해서 엮여고 있고, 올해 예, 적자폭이 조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전년 동기에서 적자폭이 일어나는 것 같고, 예, 대주주 예, 물량도 예, 적당하고요. 유보율은 예, 천칠백 퍼센트로 예, 아주 예, 회사 자체적으로는 예, 탄실하다고 예, 보여집니다. 어, 요거는 들고 가세, 예, 지금 칠천팔백 원 종가상 이탈 안 하면은 예, 그냥 예, 보유를 하시는 쪽으로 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중이 이십 퍼센트시니까 뭐 이탈하면 한 절반 정도 손절, 예, 추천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